아동 학대, 안 변하면 신고할 것, 오은영. 4세자에 폭언하는 모의 격분, 금쪽이. 오은영 박사가 금쪽이 엄마의 행동에 격분했다. 27일 방송된 채널A, 요즘 육아 금쪽 같은 내 새끼에서는 만 4살 아들에게 막말을 하는 엄마가 등장했다. 이날 만 4살, 3살 연년생 형제를 키우는 동갑내기 20대 부부가 등장했다. 엄마는 4세 첫째가 동생에게 폭력적으로 변했다고 고민을 털어놓았다. 곧이어 동생이 코피날 정도로 동생을 거침없이 때리는 영상이 나왔다. 거칠게 밀치고 이로 물기까지 하는 금쪽이. 영상을 본 신애라는 4살이 동생을 때리는 수위가 생각보다 심하다 고 놀랐다. 이어 공개된 영상에서 금쪽이는 엄마를 도와 청소기를 돌렸다. 하지만 동생과 둘만 있을 땐 달라졌다. 같은 방에서 서로 따는 노는 형제들. 동생이 금쪽이 장난감 위로 넘어지자 장난감을 마구잡이로 던지기 시작했다. 동생이 방으로 들어가려 하자 금쪽이는 얼굴에 장난감을 던지고 동생의 얼굴을 쥐어뜯기 시작했다. 신애라는 자비가 없다 고 했고 정형돈도 반성하는 기미도 없다 고 했다. 금쪽이는 때렸냐? 는 엄마의 질문에 네 라고 답했다. 엄마가 얘기 좀 하자고 이끌자 금쪽이는 온몸으로 거부하다 엄마를 깨물었다. 금쪽이에게 자초지종을 들은 아빠는 때릴 수 있지. 서로 형제가 싸우면서 커야지 라고 나왔다. 이에 패널들은 완전 옛날 마인드인데? 라고 놀랐다. 정형돈은 아버님 꼰대세요? 라고 물었고 아빠는 엄마가 동생을 감싸면 첫째가 저한테 많이 온다. 둘이서 풀게 하고 싶었다. 고 변명했다. 오은영은 연령상 이 아이들은 부모의 지도가 필요한 나이다. 그냥 싸우는 게 아니라 육탄전을 벌일 때 방치하는 건 적절하지 않다. 고 밝혔다. 오은영은 누굴 때리려고 할 때 보통 주저하는데 금쪽이는 그런 게 없다. 상대방이 울면 아프겠다고 생각하는 마음도 없어 보인다. 폭력을 통해 내가 원하는 대로 통제하려고 한다. 한편으론 그렇게 해야 안전하다고 느끼나 생각이 든다. 고 했다. 금쪽이는 엄마가 장난감을 정리하자 나가라고 거부했다. 엄마가 앉아, 난 싫어, 라고 말하기도. 엄마가 같이 놀아주려 하자 금쪽이는 혼자 놀고 싶다고 했다. 금쪽이가 사람이 오면 싫다고. 이제 넌 내 편이 아니야, 라고 했다. 엄마는 나도 너 싫어, 라고 유치하게 받아쳤고 장영란은 엄마가 아니라 동네 누나가 놀러온 것 같다, 고 밝혔다. 심지어 엄마는 장난감을 정리하며 너의 감정은 나한테 중요하지 않아, 라면서 내 집이니까 나가, 라고 했다.
금쪽이는 답답해서 나쁜 말을 내뱉었지만 엄마는 비아냥거리기만 할 뿐이었다. 금쪽이는 아빠에게 달려가 엄마 체포해요 라고 부탁했지만 아빠는 엄마랑 싸워봤자 좋을 거 없는 거 알잖아 라고 무심하게 반응했다. 이에 대해 엄마는 거울 치료를 하는 거다 고 해명했다. 오은영은 보통 연년생이면 엄마를 더 차지하려고 한다. 근데 금쪽이는 엄마를 거부한다. 지금까지 놓고 보면 엄마를 안전한 대상으로 생각 안 하는 거다 고 밝혔다. 엄마는 4살 금쪽이에게 무작정 한글을 알려주며 압박했다. 금쪽이가 거부하자 엄마는 또다시 바보로 살 거면 나가. 안 키울 거야. 내가 바보를 왜 키워줘야 해? 라고 충격적인 언행을 거듭했다. 급기야 엄마는 색연필로 팔을 때리기까지 했고 금쪽이는 결국 눈물을 보였다. 엄마의 변명에 오은영은 아이를 왜 이렇게 대하십니까? 가혹하고 가학적으로 대하십니까? 라고 분노했다. 그는 발달 속도가 느려 걱정을 한다는데 그런 문제가 아니다. 바보라서 안 키우겠다니. 자랄 때만 쓸모있는 인간이란 거다. 느린 아이일수록 더 기죽지 않게 끌고 가져야죠. 그런데도 엄마는 이해를 못하고 밖에서 바보라고 하는 소리를 들었다. 금쪽이도 자신이 바보라고 하기도 했다. 며 황당무계한 말만 늘어놓았고 오은영은 이 나이엔 무슨 뜻인지 잘 모르고 쓰는 거고 금쪽이도 의미를 두지 않을 거다. 자기한테 유의미한 대상은 부모다. 바보란 단어를 이 집에서 누가 제일 많이 쓰냐. 근데 누구 탓을 하냐 고 격분했다. 이후 엄마는 금쪽이가 단어 실수를 했을 뿐인데 계속 심하게 다그쳤다. 오은영은 여기서 깨닫지 못하면 엄마 아이 키우지 마세요. 이거 아동학대다. 그야말로 정서적 학대 라고 일갈했다. 그는 이 자리를 벗어나서 또 그런 걸 내가 알게 되면 신고할 거다. 못 키우게 할 거다. 아직까진 가르쳐야겠단 마음이라고 강하게 말하며 변하지 않으면 법적 조치를 할 거라고 경고했다.